특별 대책특별위원회 공개 일 차 회의를 시작합니다. 어제 모여서 비공개로 저희들이 일 차적인 간담을 가졌고요. 그래서 어제 논의되었던 내용과 이후의 대책 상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세계보건기구가 오늘 새벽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국제적 비상사태는 사람 간 감염 등 바이러스의 심각성을 국제적으로 인정한 것으로서 이것이 여섯 번째입니다. 현재까지 전 세계 어, 지금 중국의 확진, 확진자가 구천육백구십이 명이고 어, 이백십삼 명이 어, 사망한 것으로 지금 발표되어 있고 열여덟 개 국가에서 팔십이 명의 확진자가 발표됐습니다. 어, 아침 어, 우한 그 교민들이 전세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우여곡절도 있었지만 아직까지 그 모든 그 교민들도 또 그 다 입국하지는 못했지만 임시 생활시설에서 끝까지 무탈하게 잘 지낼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설 주변 주민들께서도 어, 감염에 대한 걱정을 않으시, 하지 않도록 정부가 적극적으로 어, 조치를 해줄 것으로 어, 믿고 있고요. 어, 그동안 우리 그 지역의 주민들께서 어, 우려하셨던 부분들이 조금은 정부에 대한 어, 신뢰를 하면서 어, 우리 그 교민들이 무탈하게 어, 그, 그 지낼 수 있도록 협력할 수 있는, 협력하겠다고 하는 의지들을 보여주시고 있는 상황은 굉장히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어, 우리 위원회는 어, 지금부터 모든 상황을 실시간으로 어, 모니터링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될 때까지 총력을 다해서 정부의 활동을 어, 지원하는 동시에 국회에서 해야 할 입법과 어, 예산 등 모든 그 노력을 다 할 것입니다.
그 에스엔에스에서 어, 인천에서 사망자가 발생했다. 또 세 번째 확진 환자가 고양시 쇼핑몰을 방문했다는 등의 가짜뉴스가 이제 돌았습니다. 심지어는 미국 그 존스 홉킨스 의대에서 우한 폐렴으로 일 년 안에 전 세계 육억 오천만 명이 사망할 것이란 예측이라는 출처 불명의 가짜뉴스가 유포되었고요. 어, 이번 사례는 음, 그, 극우 유튜버가 군 의료인력 투입 검토에 대해서 검, 계엄령 검토를 시사하는 것이라고 어, 주장하는 얘기까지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칠월 이후로 총선을 연기한다는 등의 허무맹랑한 허위 사실을 퍼뜨려서 어, 혹세무민하고 있습니다.
이런 국민적인 불안이나 공포심을 증폭시키는 가짜뉴스에 대해서는 단호히 어, 대응하겠다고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 자유한국당에서는 검역 인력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당장 경찰과 군 인력을 어, 최대한 동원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하세요. 일면 맞는 말인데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 복지부에서는 단순한 인력 같은 경우는 경찰이나 군 인력을 대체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이 표에서 요청하고 있는 이 검역관이라든지 이런 고급 인력들은 어, 지금 상당한 교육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 대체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 이 병이 그렇게 우리가 모두 협력하면은 잘 극복할 수 있다는 걸 이미 이보다 더 심한 병을 극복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것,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잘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만 나이가 너무 어린 분들, 특히 오 세 이하, 특히 이 세 이하에 되는 어린이들 문제, 아니면은 나이가 육십오 세 되는 노인의 문제, 또는 심장질환이나 간질환이나 또는 폐질환이나 또는, 어, 콩팥질환 같은 만성질환이나 이런 병에 시달리는 분, 당뇨병이 있는 분, 이런 분들은 각별히 주의하기 때문에 외출을 삼가하시고 또 이런 다중으로부터 접촉될 수 있는 기회를 줄이도록 또 스스로 노력하시면 아마 이 위기를 슬기롭게 잘 극복하리라 생각합니다.
문제로 중국을 어려움에 처한 중국을 어, 도와주는 것도 사실 세계 인류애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어, 우리 정부가 대응을 잘 하고 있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어, 나머지 저희가 보내는 민간 방호물품에 대해서는 화물기를 투입해서라도 역시 잘 전달돼서 진원지에 대한 어려움을 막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행정안전위원회에서는 이번 바이러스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의 긴밀한 협조, 또 특히 지방정부의 필요한 재정 마련과 또 제도 개선을 위해서 더 심도 있는 논의를 우리 특별대책위원회와 함께 해나가겠습니다.
위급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부 당국과 여당 최선을 다해서 이런 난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절대 사실을 은폐하거나 축소하지 않겠습니다. 잘못된 부분들은 잘못된 지적을 해주시면 수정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고요. 그 과정 속에서 반드시 국민 여러분과 소통하고 국민 여러분의 동의를 받아서 이후에 여타의 과정들을 진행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고요. 국회는 법과 제도, 예산을 다루는 곳입니다. 국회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올리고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